<laughs> 자, 가수 우리 자랑스러운 강진님 큰 박수 보내주세요.
저는 한 게 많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 상을 지금까지 노래하면서 한 200개 이상 받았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멋지고 큰 상을 받아보기는 처음입니다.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뜻깊고 의미 있는 상을 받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더욱더 신지식인으로 거듭나겠습니다. 오늘 수상자 여러분들 축하드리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이제 지쳤어요. 땡벌 따라주던
땡벌
막걸리 한잔.
막걸리, 아, 막걸리.
따라주던
막걸리 한 잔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